백십육 킬로그램 다이어트 일기 위고비 사십칠 일차. 오늘의 몸무게는 백오 점 구삼. 하루의 시작은 역시 강아지와 산책으로 시작했습니다. 오늘 퇴근은 대중교통이 아닌 직접 걸어갈 생각입니다. 네이버 지도 기준 회사에서 집까지 약 칠 점 삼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. 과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올 수 있을까요? 걷는 동안 푸릇푸릇한 풍경 덕분에 기분이 좋았습니다. 결국 포기하지 않고 완주 성공! 한 시간 삼십구 분 걸었는데 워치에서 칠 킬로미터가 아닌 사 점 오 킬로미터로 찍히더라고요. 집에 와서는 입맛이 없어서 복숭아로 간단히 먹었습니다. 이후에는 산책도 잊지 않고 다녀왔습니다. 산책 후 출출해서 계란 두 개 먹고 티비 보다가 스르륵 잠들었습니다. 자고 일어나서 저녁 산책까지 다녀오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봐요, 또 봐.